핵이 너무 많아.
주방 있어.
지금 저 몰래 한번?
어, 한 명 개핀데.
주방 있으면 말해줘.
나 있어.
나 지금 앞에 갈게. 볼래?
위도 오른쪽?
예?
뭐야, 왜 우리가 죽어?
아니, 공 두 개 뺐습니다. <laughs>
나이스 교환입니다.
바로 인스타.
하나 더 잡으면 너무 좋아요.
아우.
까비.
지금 가네? 아, 주방 받았다. 위도필? 소전 노슬라. 소전 필이다. 나이스. 아나 완피인데?
포인트 개 뛰어가야 돼.
자리야 원? 위도 원.
아, 씨발.
어, 나이스. 좋았다.
혼자긴 해. 계속. 야, 훅 받았다, 훅 받았다, 훅 받았다.
야, 근데 나 힐이 안, 힐이 안 들어. 좀 기다려봐. 자리야 쳐볼래, 얘들아? 자리야 쳐봐. 자리야 쳐봐. 다 떨궈놨어, 얘네.
자리야 완피? 자리야 원인데. 자리야 짤?
자, 천천히 해봐. 야, 뒤에 우엉 봐줄. 잡았어. 그러면 살기만 해봐. 나 이제 간다. 위도,
소전 필, 소전 필.
아, 아, 괜히 빠질라 했는데. 우양공구 찬다.
아, 까비.
아, 까비.
아나 value가 훨씬 좋아 보이긴 하는데, 바퀴보다.
나노 효율 좋은데, 아나? 와, 씨.
자리야 이 층 민다. 날 왼쪽 치우러 가죠.
어? 아, 쏘리.
아, 왜, 나타는 뺐나요, 상대?
난 있어.
아니야, 있어, 있어, 있어.
우리 나노브레드 있어요? 돈다이?
오케이. 나노미, 나노미?
아, 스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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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 응.
쉣.
나이스다! 와, 잘했다.
와.
열. 개지렸다.
이거 앞에서 하다가 자탄으로 정리당하는 거 조심해야 돼요. 뭐 다 빠졌네.
오, 왔다, 왔다. 자, 응? 잠깐 조심해.
응, 자탄 조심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개 귀엽노.
<laughs>
나는 겐지 같아.
어?
아, 천천히.
어?
어, 어, 어,
괜찮, 괜찮.
아, 나노 겐지, 나노 겐지, 나노 겐지 가면 돼, 나노 겐지.
Go go go! 나노미? 아이고, 공 두 개가 들어왔네?
윈스 저거 원래는 끊어놨거든?
하나 빼고. 아, 미안. 에코 코피.
가는데?
뭐, 뭐.
아, 쏘라, 에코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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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코원.
오케이.
나스킬. 천천히. 힐한데, 힐한데. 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천천히.
인스타 개피. 야!
어, 나이스.
Nice.
어!
와, 진짜 잘한다.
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 <laughs>
야, 야, 야. 스들로, 스들로. 나이스.
Nice. 코치 한번 되긴 한데 해도 안 될 듯 이거?
아, 왜 타탄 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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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뺏어야겠다.
그럼 화이, 그럼 화이.
앞에서 막자, 앞에서, 앞에서.
왼쪽. 왜 안 개피?
호빵 던지기 씨발.
왜 자꾸 던지냐? <laughs>
<laughs>
우리 나노미스 가능.
어, 쏘,
너로 너로 나도 겐지 나도 겐지.
아, 스, 스, 스.
어?
Nice.
아, 힐한데? 아, 미안. 아, 오케이,
에, 잠깐, 잠깐.
오케이.
우연 브레? 퍼플 힐 안 보여.
야, 얘 호빵 갔어.
외양공 let's go? Go go?
정면 가던가 정면 가던가.
떨어져, 떨어져 놓을 거를.
온다. 나
나노 갔다.
나노 한번 흘리고 가자.
밀어줄게. 야, 그냥 스킬 없어.
아, 미안.
파도랑 이거 나도 없는데?
응?
아, maybe 힐하다, 우리. 우리 힐 없어요. 천천히.
겐지도 아 이거 왜 안 해도.
아!
수선을 깊이, 수선을 깊이, 수선을 깊이.
쏘자, 쏘자 마, 쏘자 마, 쏘자 마.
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. 힐 없, 힐 없어, 힐 없어, 힐 없어.
아, 트레드 원. 큰일 났는데.
야, 리스폰 우리가 훨씬 빨라. 괜찮아.
여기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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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, 여기서 힐.
천천히 하면 돼.
타, 타, 타. 아, 미안.
소전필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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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터치돼?
천천히, 천천히.
아, 윈스턴, 윈스턴.
어, 어, 되긴 해. 어, 못 되는데?
아이고.
아, 가비.
아, 씨.
아, 까비.
아, 왜 깨웠지?
아니, 이거 일자, 일자에서 했어야 되나? 요.
이야, 씨.
아, 씨발. 아, 호빵 잘못 눌렀다. 아, 나 저거. 와우.
어, 어, 어. 어, 어. 야, 저 소전필.
더 가는 거 좀 오반데, 우리 알아.
어. 오, 나이스. 오케이, 띄워주는 거 좋았다. 어, 야, 뭐야, 뭐야.
어어어. 어어어어어. 어?
나이스. 야, 레전드 크랙 냈어.
좋다. 가마야.
어, 형님들, 형님들.
이건 앞으로 나가야 돼, 우리 지금.
오!
어? 한 번 더 딴다고?
형님들, 형님들, 어! 안돼, 비벼줘.
아, 제가 먹고 제가 먹고 이거. 안 보여주려다.
와, 살았다.
아이씨. 아, 책상이 너무 좁아. 아, 잠깐만, 이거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좁은데? 마우스 저기 두고.
나이스 릴벤인데? 어, 씨.
막 노시.
어우, 손으로 잘랐다.
아이씨, 미치겠네. 개말리네 이거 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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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렇게.
오, 나이스. 와, 씨, 뭐야, 얘. 미친놈인가봐.
말래.
나도 삼 퍼 남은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죽었다. 우와, 살려줘요.
아, 엄마?
나이스. 오, 아니, 뭐야. 헤드로 다 따버렸네. 요.
맞아라 이 새끼. 아, 진짜 어찌 접을 거야.
나이스. 나 줘볼래?
지금 저 필인데.
힐
나이스.
아, 못 맞춰.
나노미, 나노미!
나이스.
나이스.
뭐야, 끝났네? <laughs>
아, 성딜 붙여놓겠지, 거지. 와, 이거 잘 썰었다. 이야, 깔끔하냐.
어, 살았다.
是可能 E 겐지. 네. S 겐지.
나이스.